현대자동차와 기아자동차 노조에 이어서 한국지엠 노조가 어제 오전에 부분 파업에 들어갔습니다. 예, 한국지엠의 철수설이 퍼지면서 예, 지역사회의 걱정도 함께 커지고 있는데요. 이번 파업이 어떤 쟁점을 갖는 파업이고 지엠 철수설에 대해서 노조 입장은 어떤지 어, 전국 금속노조 한국지엠지부 김경호 어, 정책실장님 오늘 스튜디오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예, 반갑습니다.
그 전국 금속노조 한국지엠지부가 그 어제 부분 파업에 돌입했다고 하는데 이번 파업 그 나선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예, 그 어제가 아니고 이제 그제가 됩니다.
예.
예, 그제가 되는데요. 그 노동조합은 이제 지난 아, 오월부터 아, 학기 휴가 이전에 에, 타결을 목표로 해서 임금 교섭을 진행하고 있습니다만, 에, 사측은 임금 교섭 중 사장이 이제 돌연 사퇴하는 등 무책임한 행보를 보여왔습니다.
예.
예, 사측은 무성의한 태도로 인해서 아직까지 교섭이 답보 상태인 겁니다.
예.
예, 그래서 지난 일 일 이제 새로운 신임 사장이 부임을 해서 어, 교섭 재개를 요청했지만 아직까지도 아무런 답변이 지금 없는 상태입니다.
예.
예, 우리 노동조합원들은 예, 우려의 시선으로 교섭 재개를 기다리고 있는 시점이기에 예, 노동조합은 조합원들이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결과를 도출하기 위해서 예, 계속, 계속적으로 신속한 교섭이 진행될 수 있도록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 교섭의 와중에서 그 사장도 바뀌고 어 그래서 지금 뭐 임금 교섭이 주된 쟁점인데 노조에서 지금 이거 임금 교섭과 관련해서 어떤 요구 조건을 내걸고 있습니까?
예, 예, 일부 언론의 이제 잘못된 시각에서 시각에서 추측성 기사를 써내고 있는데요. 어, 진행자께서도 그런 의미에서 질문을 하시는 것 같아서 좀 안타깝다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예.
예, 그 저희는 어, 저희 회사는 이천십일 년과 십이 년, 십이 년을 정점으로 해서 어, 지속적인 물량 축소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예.
예, 특히 이제 부평 일 공장을 제외한 모든 공장에서 휴업이 빈번하게 에, 있는 상태가 이고요.
예.
에, 이제 군산 공장 같은 경우는 가동률이 이십육 퍼센트밖에 되지 않고 있으며 부평 엔진은 삼십 퍼센트, 그리고 부평 이 공장은 육십일 퍼센트의 가동률, 그리고 창원 공장도 칠십육 퍼센트의 가동률밖에 되고 있지 않습니다.
어 그래요.
예, 이로 인해서 우리 조합원들은 고용에 대한 불안감이 아주 만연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노동조합에서는 고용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서 근본적인 해결책으로 안정적인 생산 물량 확보와 미래 발전 전망에 대해서 회사 측에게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예, 더구나 이제 예, 정상적인 근무가 되지 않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급여를 또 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정상적인 생활이 또 어려운 조합원들이 상당수에 이릅니다.
음.
이런 상황에서 노동조합이 안정적인 임금을 보장해달라고 하는 요구는 이 당연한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예. 이 참 그 지금 말씀을 듣다 보니까 뭐 휴업도 있고 안정적인 생활이 안 된다 이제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동종업계와 비교할 때 한국 지엠의 임금 조건 어, 상당히 불합리하다고 보시는 거죠?
예. 예, 예. 예, 그 부분에서도 말씀드리려면 예, 저희 회사의 이제 그 생산 효율성과 품질에 관련돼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저희 회사의 생산성과 아, 품질에 대해서는 글로벌 지엠이 요구하는 수준의 최고 수준에 달합니다. 그리고 이 동종업계와 비교해도 마찬가지고요. 이제 반면 이제 임금 조건은 그러하지 못한 상태이죠.
음. 예. 지난 삼 일에 이 서울고등법원이 어, 한국지엠의 사무직 근로자 천여 명의 그 사측을 상대로 제기한 통상임금 소송 파기환송심에서 어, 노조 측 손을 들어줬어요. 법원 판결에 대해서 이 노조 측은 어떤 입장을 갖고 계십니까?
예, 이 문제는 이제 그동안 회사가 당연히 이제 노동자들에게 지급해야 할 임금인 거죠.
예.
그런데 이제 그동안 예, 지급하지 않았던 것을 이제 사법부가 최종적으로 이제 결, 지급하라는 결정을 이제 하게 된 건데요.
예.
예, 저희 노동조합에서는 사법부의 판단을 존중합니다.
예. 이 뭐 급여는 당연히 지급돼야 된다. 밀린 임금은 빨리 지급해라. 뭐 이런 입장이시고. 근데 이 한국 지엠이 최근 그 삼 년 동안 누적 적자가 이조 원. 아, 상황이 참 어렵다 생각이 되어지고 통상임금 폐쇄에 뭐 부분 파업까지 이어지면서 이 한국지엠 철수설 저희도 이제 지난번에 방송을 해드렸는데 이 한국지엠이 뭐 한국 공장을 철수하는 거 아니냐, 어, 이 철수설이 제가 부각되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도 있고 이런 상황에서 꼭 파업까지 가야 되겠냐 이런 시각들도 상당히 있어요. 이런 그 시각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에, 먼저 이제 한국지엠의 누적 적자에 대해서 좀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
에, 이 누적 적자를 진짜 말하기 전에 에, 회사가 노동조합이 신뢰할 수 있는 경영 현황 및 재무에 관해 대해서 사측이 투명하게 공개가 돼야 되는 게 우선입니다.
예.
예. 그런데 예, 지금까지 그러하지 못했던 것들이 예, 현실이고요. 그리고 또 한국지엠의 매출원가 비율이 이 동종업계와 비교해 볼 때 이건 비정상적인 상태입니다.
예.
예. 그래서 한국지엠의 폐쇄적인 경영에 일차적인 책임이 있다고, 있다라고 저희들은 노동조합에서는 좀 말할 수 있고요.
음, 그러면은 결국 결론은 적자에 대해서 이 회사가 이야기하는 적자를 신뢰할 수가 없다 이런 말씀이신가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전 노동조합에서는 이 사측의 경영 현황에 대해서 좀 공개할 것을 좀 요구하고요.
음.
자료 제공도 요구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특히 이 적자의 원인에 대해서 파악을 좀 노동자과 같이 한번 해봐서 하고 예, 그 문제 해결을 같이 좀 대안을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것을 이 자리에서 좀 제안하고 싶습니다.
예. 예. 아, 이 지역사회에서는 지엠 부평공장이 철수하면은 정말 심각한 문제가 발생한다. 일자리가 뭐 어느 정도 지금 고용된 그 인력들 또 그 하청업체들 이렇게 합치면은 일자리가 어느 정도 좀 추산하고 계세요?
예, 저희 예, 한국 지엠에 예, 속해 있는 이제 직원은 만 육천 정도가 됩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거기에 따른 협력업체, 그다음에 협력업체를 따르면 한 아, 십만 정도가 되는 거고요.
아유, 참.
예. 그리고 거기에 따른 이제 가족까지 따르면 삼십만 정도가 됩니다.
아이고, 참 큰 문제인데, 그렇기 때문에 이 지역사회에서 이 지엠 부평공장 철수 문제를 아주 우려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글로벌 지엠이 한국 지엠을 마음대로 처분할 수 없도록 산업은행과 협의한 협약이 어, 이번 올해 시월 십육일에 만료된다고 들었어요.
예. 예. 예.
그러면 이 만료가 끝나면은 이 글로벌 지엠이 한국 지엠을 좀 철수하는 상황도 이 뭐 가능하지 않은가, 일단은. 그래서 이 우려가 현실이 되는 거 아닌가 하는데, 이 노조에서는 이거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예, 그래서 노동조합은 예, 한국 지엠 삼십만 일자리 지키기 대책위를 구성해가지고 예, 국회와 정부의 정부가 문제 해결에 나설 것을 지금 요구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인천 지역 시민들의 여론을 좀 국회에 전달하기 위해서 노동조합은 시민의회, 예, 인천시의회 및 그다음에 구의회의 결의문 채택과 연서명을 지금 요청해 놓은 상태입니다.
예.
예, 그리고 예, 시월 십육일이면 이제 특별 결의 이제 거부권이 상실되는 건데요.
음. 예.
이렇게 되면 이제 예, 자산 매각이 자유롭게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문재인 정부가 이 삼십만 일자리 노동자들 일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구체적인 방안을 내놔야 된다고 노동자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예.
그래서 저희 이제 노동자들은 산업은행과 글로벌 지엠이 이제 합의한 내용, 그 합의 내용들조차도 좀 모르고 있어요.
음.
그리고 또 무슨 협약을 했는지, 무슨 이 또 협약이 제대로 이행되고 있는지 어느 것 하나도 지금 알지 못하고 있는 상태고요.
예.
그래서 지금의 상황에 대해서는 예, 예전에 이제 글로벌 지엠에게 대우차를 매각한 이후에 외국 기업에 대한 에, 특혜 외에는 어떠한 제재나 감시도 하지 않은 무책임한 지난 정부에게도 이 책임이 있다 할 것이라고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음. 예.
예, 그리고 특히 이제 예, 중대형 제조업체들이 이미 떠난 이제 인천에서 한국 지엠마저 철수하거나 축소 운영을 한다라면 그 피해는 이제 고스란히 노동자 서민의 몫이 될 것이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예, 한국 지엠 삼십만 노동자들이 일자리를 지켜내기 위해서는 문재인 정부가 적극적으로 책임 있게 이 문제 해결에 나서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이 새로 부임한 한국지엠의 카젬 사장은 어, 임직원들한테 메일을 보내서 한국지엠이 삼 년 연속 큰 폭의 누적 적자를 기록했다.
어, 회사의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해서는 직원 모두가 변해야 한다. 이런 내용의 이메일을 보낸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 그 뭐 이메일 그 노조에서도 아마 보셨을 텐데 어, 부분 파업에도 불구하고 노사 간 입장차가 좁혀지지 않고 이 견, 어, 어떤 극적인 타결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은 앞으로 어떻게 되나요?
네네.
이게 참 걱정이 많이 되는데요.
예, 그 노동조합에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누적 적자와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는 노동조합이 좀 신뢰하기가 좀 어렵고요.
예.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투명하게 서로가 아, 노사가 같이 검토를 해보고 파악을 좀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것을 좀 제안드리고요.
음. 예.
그다음에 이제 새로운 이제 카젬 사장이 이제 부임을 했기 때문에 노동조합에서도 그 신임 사장에 대한 경영 방침에 대해서 좀 정확히 좀 확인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것을 확인하고 그다음에 노동조합에서도 그것이 확인한 된 이후에 에, 협조할 것은 좀 협조하고 노동조합에서 요구할 것은 요구해 날 것이라고 좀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아직까지는 이제 지엠 그 새로운 사장이 에, 경영 방침을 노동조합에 정확하게 밝히지 않고 있기 때문에 노동조합에서 지금 어떻게 말씀을 좀 드리기가 좀 어렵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지금 방금 들어온 소식인데 이거 보면은 그래도 조금 그 안도가 되, 되는데요. 어, 카오카젬 한국지엠 사장, 방금 말씀드렸던 그 사장이 어제 어, 한국은 전 세계 그 지엠 쉐보레 시장 가운데 다섯 번째로 크고 빠르게 성장하는 지역이다. 그리고 또 그 한국의 디자인 센터는 글로벌 디자인 네트워크의 중추적인 임무를 수행하고 있기 때문에 철수 가능성은 적다. 이렇게 철수설을 공식 부인했다는 소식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게 좀 어떻게 보면은 상당히 그 다행인 이야기죠.
예, 예.
예, 한국 지엠 공장이 이 전 세계 지엠 그 네트워크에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건 뭐 알고 계셨나요, 노조에서도?
아, 그럼요. 그거는 예전에 이제 지엠이 어, 이천구 년도에 파산했을 때 이 한국 지엠에서 그 글로벌 지엠을 어, 회생시켰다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예. 예. 어, 그래요.
예.
예. 자, 이 걱정이 되는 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금 협상과 파업 국면이 장기화되면은 이 그 본사 측에서 또 새로 부임한 사장이 좀 다른 생각을 갖지 않을까 이런 <laughs> 걱정이 좀 앞서는데 이 앞으로 장기적인 계획에 대해서 노조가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시는지 마지막으로 말씀 듣고 맺도록 하겠습니다.
예, 노동조합은 이제 장기적으로 교섭을 끌고 갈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예.
예, 우리는 이제 조합원들이 생각도 똑같은 거고요.
음, 그렇습니까?
예, 그래서 에, 노동조합과 이제 조합원이 납, 납득할 만한 수준의 대안이 제시된다라면 노동조합은 언제든지 예, 마무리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예. 예. 음. 예.
예, 그래서 예, 문제는 그 지엠 본사와 한국 지엠의 경영진들이 결정할 사항이라 좀 판단되고요. 새로 부임한 이제 카젬 사장이 한국 지엠의 미래를 위해서 현명할 좀 결, 현명한 결단을 좀 요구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참 지금 인천의 삼백만 그 시민들이 한국 지엠 철수설에 대해서 참 걱정 많이 합니다.
예.
예, 마지막으로 짧게 시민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고 맺도록 하겠습니다.
에, 먼저 좀 언론에 당부하고 싶은 사실, 에, 당부하고 싶은 것이 좀 있습니다.
예.
에, 사실에 근거하지 않고 어, 그 왜곡된 기사로 인해서 어, 고통받는 많은 노동자들이 있다는 것을 좀 알아줬으면 좋겠다고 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음. 예.
특히 그것은 에, 고용 생존권에 직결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예.
예, 저희 노동조합은 그 철수나 축소가 아닌 한국 지엠의 지속 가능한 발전 전망을 좀 확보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한국 지엠은 외자 기업을 대표하는 기업이자 인천 지역에서 그 다음에 군산, 그 다음에 창원에서 대표적인 기업입니다.
음. 예.
예, 국가 경제에 엄청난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기간 산업이니까 그 노동자들의 고용이 불안한 상황으로 내몰리지 않, 않도록 좀 새로운 정부가 적극적으로 나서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좀 나섰으면, 앞장섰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아, 지엠 문제 하여튼 뭐 철수설 더 이상 제기되지 않고 어, 잘 화합되고 잘 그 마무리될 수 있도록 어, 저희 인천 시민들도 어, 함께 성원을 보냈으면 하는 그런 생각 가지면서 오늘 인터뷰 맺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전국 금속노조 한국지엠지부의 김경호 정책실장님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